이번 사연은 시댁 친척 어른 앞에서 시어머니에게 망신을 주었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자기도 시집살이를 안 당했으면서 며느리에게 시집살이를 시키려는 시어머니는 며느리한테 당해도 싸지 않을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결혼한 지 이 년 된 여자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고 내년쯤에 출산 계획을 하고 있어요. 결혼할 때 초심의 마음으로 남편과 가정을 잘 이끌어 나가려는 책임감을 가지고 결혼 생활을 시작했어요. 남편은 저보다 다섯 살 많은 사람이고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성실한 사람이고 남편의 영향을 받아 저도 그 전보다 더 성실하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남편과는 회사 선배의 소개로 만났어요. 둘 다 솔로였고 선배가 저희 둘이 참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하며 만나보기만 하라고 해서 별 생각 없이 만났습니다. 처음 만난 후로 저희는 자주 연락하며 서로 챙겨주다가 서로의 배려심에 반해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된 것이었어요. 이 년 정도 연인 사이로 지내다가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남편을 좋게 봤고 시부모님은 남편의 나이가 나이이니만큼 결혼을 좀 서두르셨어요. 지금까지 시어머니 때문에 좀 힘들기도 했지만 저는 그런대로 넘기며 속이 많이 상하고 있었나 봐요. 얼마 전에 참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 시댁 식구들이 이런 사람들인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네요. 어떻게 그렇게 저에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면서 얼굴색 하나 안 변하는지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말을 해서 내가 잘못된 상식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군요. 남편과 얘기를 해봤는데 남편도 고민만 할 뿐 이렇다 할 만한 기준은 제시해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혼 생활이라는 게 우리 둘만의 합으로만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더라고요. 저는 시댁 식구들, 남편은 처가 식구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합의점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양보하는 마음을 서로 가지고 있으면 별 문제가 안 되겠지만 양보할 것을 가지고 양보하라고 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시부모님, 특히 시어머니는 저희가 결혼한 직후부터 본색을 드러냈던 것 같아요. 제가 성격이 좀 무딘 편이라 몰랐던 것 같습니다. 결혼하고 신혼여행 다녀와서 인사를 드린 이후에 첫 번째로 시댁에 갔을 때 저는 좀 놀랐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들 앉아있는데 저만 종종걸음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더라고요.
친정은 전혀 다른 분위기거든요. 친정 식구들은 각자 원하는 것이 있으면 본인이 움직이는 분위기입니다. 저희 새언니가 집에 오면 오히려 저는 좌불안석이었어요. 새언니는 일을 하고 다른 사람들은 놀고 있는 광경이 연출될까 봐요. 저희 엄마도 저랑 같은 마음이었기 때문에 제가 시댁에서 혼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이 약간은 충격이었습니다. 시댁에서 시어머니는 왕처럼 군림하는 분이에요. 지시를 내리는데 그 지시는 항상 저에게 내려졌죠. 처음에는 군소리 없이 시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했어요. 하다 보니 좀 열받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신우에게 아무 일도 시키지 않았으니까요. 저도 신우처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있고 싶었습니다. 남편에게 볼멘 소리를 좀 했더니 그 다음부터는 시어머니가 저에게 뭘 시키면 남편이 바로 일어나서 저 대신 시어머니가 시킨 일을 하더라고요. 아들이 일어나서 움직이는 게 시어머니는 너무 싫었나 봐요. 표정이 늘 안 좋더니 결국은 저에게 저런 일을 네가 해야지 남편이 하게 만드냐? 이러시더라고요. 제가 시켰나요? 남편이 일어나서 한 거죠. 그리고 남편이 하면 좀 어때서 그러시는지, 아들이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딸은 왜 못 시키는지도 이해가 안 갔습니다. 도대체 왜 며느리만? 며느리는 죄인인 건지. 시댁에 가면 시어머니와 대화를 나누는 것도 참 불편했어요. 시어머니는 늘 돈이 부족하다는 불평을 하셨거든요. 저희 결혼할 때 양가에서 오천만 원씩 지원해 주셨거든요. 내가 너희한테 결혼할 때 그만큼 돈을 주었으니 잘해야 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으셨던 건지 시어머니가 하도 돈이 없다고 하시길래 아버님이 돈을 적게 버는 분도 아닌데 돈이 부족할 게 뭐가 있냐고 했다가 난리가 났었네요. 저는 어느새 시댁 친척 어른들에게 시어머니에게 따지는 며느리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이때 정말 실망스러우면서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일부러 결심을 하게 된 것도 아니었고 자연스럽게 누가 결심을 하게 만들어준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내가 잘해도 나쁜 며느리가 되고 좋은 말을 해도 나쁜 말을 한 며느리가 될 테니 내 멋대로 하고 나쁜 며느리가 되자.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저에게 밥을 차리라고 하면 남편에게 자기야, 어머니가 부엌으로 오라고 하셔. 이런 식으로 남편에게 떠넘겨 버렸어요. 식사 후에 시어머니가 저를 콕 집어 설거지를 하라고 하기 전에 자기가 설거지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말했죠. 남편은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자기는 처가에 가면 장모님의 성화 때문에 설거지는 꿈도 못 꾼다면서 자기 부모님 집에 갔을 때는 자기가 설거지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런 걸 보면 저보다 남편이 더 깨어있는 사람이었나 봐요.
시어머니는 저희가 결혼하고 육 개월 정도 될 무렵까지 제가 안부 전화를 자주 안 한다고 서운해하셨습니다. 시댁에 자주 안 온다는 것도 참 지적 많이 받았어요. 저에게 직접 말씀하시지는 않았지만 남편에게 말씀하셨어요. 직접 듣는 것이 아니라 남편을 통해 전해 듣는 것이지만 그래도 스트레스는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처음에 남편은 이 말을 별 생각 없이 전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자기는 우리 엄마한테 전화 얼마나 자주 해? 남편은 제 말을 듣고 놀란 표정이더니 그 후로는 시어머니 말씀을 전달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엄마가 오늘 전화로 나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내가 그런 말씀을 하지 마시라고 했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한 일을 자랑했습니다. 남편은 좀 성격이 우유부단한 사람이지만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남편에게 반박을 했을 때 제 반박이 타당하다고 생각하면 바로 행동에 옮기는 남편이니까요. 시어머니가 이상한 말씀을 하셨을 때 처음부터 남편이 딱 잘라주었으면 좋았겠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은 남편의 경험 부족 때문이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러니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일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신우는 남편보다 두 살이 많아요. 신우는 저희 결혼하기 전에 아이 둘이 있었는데 둘 다 아들이었거든요. 어느 날 셋째를 임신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축하해 주었어요. 저와 별로 친하지도 않고 속으로는 서로 싫어하는 사이지만 임신 소식을 듣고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신우는 아이를 낳았는데 딸이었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하고 산후조리원에서 있다가 퇴원했는데 시어머니가 신우 집에 또 가서 육아를 도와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신우 아이들은 초등학생이라 그리 손이 많이 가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은 어린 아이들이니 신우 혼자 감당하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신우네 집에 매일 가시나 보다 했죠. 얼마 지나고 나서 시어머니는 저에게 갑자기 전화를 해서 화를 내시더라고요. 신우가 누뚱이를 낳았는데 어떻게 한 번을 안 가보냐고요. 시어머니는 일을 하는 분이 아니라서 평일에 시어머니가 신우네 집에 가서 살림을 도와주고 주말에는 신우 남편이 있으니까 그걸로 된 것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저보고 너무하다는 거예요. 제가 주말에라도 신우네 집에 가서 살림을 해주고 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당황스러웠어요. 제가 생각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몰아세우는 시어머니 말씀에 그저 당황스러울 뿐이었죠. 내가 배려심이 부족한 걸까? 하는 생각도 들더군요. 저는 직장이 탄력근무제라서 일찍 출근하면 일찍 퇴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찍 출근했다고 일찍 퇴근하는 게 그리 쉽지는 않잖아요. 어디서 들었는지 시어머니는 너는 일찍 퇴근할 수 있다며? 그럼 일찍 퇴근하고 와서 살림도 해주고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러시며 역정을 내시더군요. 황당해서 시어머니가 화를 내는 것에 대꾸도 제대로 못하고 전화를 끊었네요. 정말 어이가 없고 속에서는 천불이 나는데 주말에 시고모님이 시댁에 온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시댁에 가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는 주말마다 저에게 신우집에 가서 살림을 도와주라고 하더군요. 고모님도 계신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니 요즘은 며느리들이 주제를 몰라 이러셨어요. 그리고 가족끼리 도와주는 것에 대해 요즘 젊은 애들은 잘 모른다는 말씀도 하시더군요. 요즘 젊은 애들은 이기적이랍니다. 예전에는 서로 도와주지 못해 안달이었는데 요즘 젊은 애들은 자기밖에 모른다나요? 저도 모르게 언성이 높아지더라고요. 아마도 지금까지 속에 쌓인 것들이 많아서 언성이 높아진 것 같아요. 며느리가 무슨 시댁 하녀도 아니고 여태까지 나만 부려먹으려 했던 건 뭐냐고 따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앉아있고 어머님은 앉아서 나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시지 않았냐고 했죠. 그리고 고모님한테 물어봤어요. 고모님, 저희 어머님이 며느리라고 친가 어른들이 그렇게 부려먹었어요? 했더니 고모님은 전혀 안 그랬다고 하시더군요. 팔십 년대에도 며느리 그렇게 부려먹는 집은 별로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우리 시어머니는 왜 그렇게 저를 부려먹지 못해 안달인지 모르겠다고, 주말에는 신우 남편도 있는데 굳이 내가 신우네 가서 살림을 하고 와야 한다는 건지 도통 모르겠다고 말했어요. 결혼 초기에 시어머니가 지시하는 대로 다 했지만 저한테 누명이나 씌운 시어머니인데 제가 잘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냐고 했습니다. 그리고 말은 안 해도 저를 이유 없이 싫어하는 티가 나는 신우를 내가 돕고 싶겠냐고, 이런 거 강요하시면 시댁의 발길도 끊어버릴 거라고 했어요. 시어머니 말씀대로 제가 배려가 없고 정을 나눌 줄 모르는 거라면 마음대로 생각하셔도 좋다고 했습니다. 내가 받은 배려나 정이 있으면 나도 갚으려고 노력할 텐데 받은 것은 전혀 없이 노력하고도 욕이나 먹는데 제가 바보같이 이용이나 당하고 있어야 하냐 했죠. 시댁 식구들이 저를 가족으로나 생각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했습니다. 시간이 남아돌아도 신우 산후조리는 도와줄 마음은 전혀 없고 시댁을 위한 일이라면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고 말하고 집으로 왔어요. 고모님이 저에 대해 어떻게 평가를 했을지 좀 신경이 쓰였지만 상관없다고 스스로 다독였어요. 집에 와서 남편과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일 이제 중간에서 커트해달라고 했고 남편도 알겠다고 했어요. 제가 고모님이 계신데 시어머니에게 좀 심하게 말한 것이 마음에 걸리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정신없이 말을 쏟아냈는데 중간에 한 번 안 더듬고 말을 했을 정도이니 제가 얼마나 맺힌 게 많았을까 하는 생각만 들었네요. 앞으로 시어머니에게는 더 청개구리처럼 굴려고요. 제가 너무한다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은 이런 생각만 드네요.
쓰니님 말씀대로 받은 정이 있어야 줄 정이 있는 거 아닐까요? 신우는 자기가 싫어하는 올케가 와서 살림을 건드리면 좋을까요? 자기도 불편하면서 올케를 괴롭히고 싶은 마음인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시원하게 말씀 잘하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